안녕하세요. 오늘이 또 금요일입니다. 지금 가을장 맞아서 밖에는 비가 오고 있고요. 어떻게 공부들이 좀 무르익어 갑니까? 뭐 표시가 없지. <laughs> 물이 과일이나 곡식 같으면 익어가는 게 눈으로 확연히 구분이 되는데 이 공부는 표시가 없어요. 아니, 오히려 하면 할수록 뭐 뒤로 후퇴하는 것 같아. 막 뒤로 <laughs> 물러나는 것 같더라고. 그런 때가 좋아요. 뭘 알겠다. 아, 뭔가가 얻어지는 것 같다. 이해가 되고 막 뭔가 공부를 하면 할수록 뭐가 쉽다. 그러면 그 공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으로 분별하고 있는 거야. 이거는 그 어떤 무엇으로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거일 뿐이에요. 깨달아야 된다, 체험해야 된다. 이 말 역시도 방편의 말이야, 그냥. 어? 부처니 뭐 돈이 뭐 법이니 이런 것도 그냥 이름하에 방편의 이름이요. 그냥 이름 붙여 놓은 거예요. 여기에 뭐라 말할 수 없는 이 자리에다가 또 뭔가 얘기를 하려면은, 대화를 하려면은 이름을 붙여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돈에 법이네 부처네 깨달음이네 뭐네 뭐네 막 이름을 붙인 거야. 근데 결론은 이것뿐이에요. 이거 하나. 그냥 이거. 그리고 또 뭐 이거라 그러면 또 뭐가 있어서 이거라, 이겁니다 이겁니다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또 이거야. 이거야. 생생해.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은 이제 이거 뭐 어떻게 무시하고 살 수 없다니까. 생생하다니까. <clears throat> 그 공안에 있잖아요. 어느 할머니가 부처님이 그렇게 꼴보기 싫어서 <laughs> 미워했는데, 어느 날 저 앞에 부처님이, 예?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안 보려고 열 손가락으로 자기 눈을 가렸는데 그 마디마디에서 부처를 확인했다고. 그거 똑같아. 어? 아, 눈을 감으면 뭐 부처가 안 보이나? 꼭 눈을 떠야만 부처가 보이나? 자, 이거 하나예요. 이것뿐이야. 여기에서 모든 게 창조가 되고 또 여기에서 모든 게 멸하고 생과 멸이 여기에서 일이라니까. 응? 여기에서 나고 죽는 것도 여기에서 일이고 한평생 사는 것도 여기에서 일이고. 기가 막힌 자리, 이게 기가 막힌 공부예요. 이런 게 있다는 걸 어떻게 석가모니 부처님은 아시고서는 이걸 종교화 시켜놨는지. 자, 이거 한 번만 깨달으시면 돼요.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어떻게 뭐 달리 신비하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 마음인데, 내 마음, 현재 지금 쓰고 있는 이 마음, 뭐 과거의 마음도 아니고 미래의 마음도 아니고, 그거 있지, 뭐 금강경에 그거 있지, 현재심 불가득, 과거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그래, 현재 마음이라는 말도 지금 쓰고 있는 이 마음이라는 것도 맞지 않아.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이 <laughs> 말하려다 보니까 그냥 이 마음, 이거 하나, 이거뿐이에요. 이거만 깨달으시면 돼. 지겹네. 어? 너는 뭐 아는 게 없다더니 막 그거밖에 할 줄 모르느냐. <laughs> 그런 식으로 또 나무라실 분들 분명히 있어. 아, 좀 배운 게 없다더니 늘 저것만 죽비만 들이대면서 이겁니다, 이겁니다 밖에 할 줄 모르는구나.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크게 체험하시고 일상으로 돌아와 보세요. 음? 막 화려하게 막 언변을 토해내시는 분들 아마 한마디씩 하실 겁니다. 말이 필요 없는 자리라니까. 무슨 말을 해. 뭐가 있어서. 아무것도 내놓을 게 없어요. 그냥 방편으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밖에. 이게 제일 깔끔하고 좋은 거라니까. 어? 그냥 이거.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이 받아들이질 못해. 믿지를 못해. 이겁니다 하면 여기 이 앞에서 딱 그냥 순수하게 이걸 받아들이고 믿고 들어오셔서 마음으로 일어나는 그 뭐냐, 생각, 감정, 느낌, 기분, 의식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또 세상을 살아야 되니까 그런 게 당연히 그런 생각들이 일어나야지. 그런 생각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뭐 죽은 나무나 뭐 다를 게 뭐가 있어. 살아있는 생명이고 살아있는 사람인데 세상 살아가려면 또 분별도 해야 되고 생각도 해야 되고, 때로는 시비도 해야 되고 따지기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공부는 머리로 하는 공부가 아니라니까. 생각으로 하는 공부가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말이야, 세상에서 세상 공부처럼 생각으로 자꾸 접하니까, 생각으로 접근을 하니까 그게 문제라. 그렇게 생각으로 하는 공부가 아니다, 분별로 하는 공부가 아니다, 뭐 하려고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들어. 말을. 그냥 이거는 그냥 마음으로 가슴으로 하는 공부라니까. 생각으로 자꾸 뭐지? 뭘까? 왜 저걸 매일 들어 올리면서 이겁니다 이겁니다 할까? 무슨 뜻이 있나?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이거예요. 그냥 이거. 그냥 이거. 진짜 공부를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이거라는 거에 믿고, 순수하게 믿고, 이 앞에서 버티고 견디고 참고, 어? 인내하면서 세월 기다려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별다른 방법 없고 별다른 재주 없다니까. 이게 가장 빠른 지름길이에요. 어느 분들은 설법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막 말로써, 그러니까 보고 듣고 배운 지식이 많아. 보니까 그분들은 많아, 똑똑해. 지식이 아르마리가 굉장히 많더라고. 그러니까 그걸 막 풀어내. 그러면 사람들이 또 재밌어 해. 왜 막 말로 풀어주고 그냥 거기에다 재밌는 이야기, 응? 저 선사들의 또 무용담 같은 거, 신비한 얘기 섞어가면서 풀어내니까 솔깃하고 재밌고 좋잖아. 근데 이겁니다 하면은 너무 단순해서 지겹고 재미없고 졸려 일단. 그러니까 관심이 멀어져. 여기에서는 관심이 자꾸 멀어져요. 그런데 이게 가장 좋은 방편이에요. 아니 제가 뭐 <laughs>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제일 깔끔하고 제일 좋은 방편이에요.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 그 옛날 선사들이 뭐 해주세요 그러면 가서 설법 한번 해주세요 하면 가서 주장자로 그냥 꽝꽝 치고 세 번 치고 내려오고 했다고 그런 얘기들 많잖아요. 왜? 그걸로 모든 법문이 끝났거든 이미. 그런데 뭐 말을 막 해야만이 법문이고 설법인 줄 알아? 아니 이미 법문은 삼라만상이 훤히 다 드러나 있어. 법을 어디서 따로 찾으니까 드러나 있는 법을 보지를 못하고 따로 찾으니까 헤매고 있는 거예요. 한번 주변 둘러보세요. 법 아닌 게 어디 있고 내 마음 아닌 게 어디 있고 도 아닌 게 어디 있는지 일체 모든 게 이미 펼쳐져 있는데 내가 이놈의 생각으로 봐버리니까 생각으로 자꾸 이 공부를 접근하고 생각으로 분별로 이 공부를 해나가려고 하니까는 이미 훤하게 드러나 있고 쫙 일체 모든 게 삼라만상이 다 펼쳐져 있는 이걸 못 보고 엉뚱하게 지금 헤매고 계시는 거예요. 그냥 이겁니다. 그럼 순수하게 순수하게 그냥 이거 믿고 이 앞에서 올인하세요. 응? 이것뿐이요, 이것뿐. 이거 하나. 돌고 돌아 결국은 원점으로 온다니까 한번 여기저기 헤매보세요. 결국은 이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이 앞에 와서 하심하게 돼 있어. 그렇지 않고 뭐 평생, 응? 돌고 돌면은 그러다가 또 인생 끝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죽을 때쯤 되면 이제 때늦은 후회한다. 왜 내가 그때 그렇게 헤매고 다녔나? 왜 제대로 된 공부를 못했을까? 후회하면 뭐하냐고. 이미 때는 늦었는데. 좀 더 건강하고 젊었을 때 제대로 된 법사님 한 분 정해놓고 그 앞에서 그냥 끝내세요. 법사, 그 설법하는 사람들을 내 기준에 맞추면 안 돼. 내가 부족해서 그래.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아직 깨닫고 체험하지 못해서 공부가 안 되는 거지. 그 사람들 탓할 이유가 없어요. 내가 준비가 돼 있고, 내가 지금 목말라 있고, 내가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지경에 꽉 막혀 있으면은 어느 때 일상에서 어느 때 어느 순간에 체험할지 모른다니까. 그 체험한 이야기들 많잖아요. 뭐 밥을 먹다 체험했다, 뭐 저작거리에 가서 그냥 시끄러운 데서 체험했다, 누구 싸우는 거 보고 체험했다, 뭐 꽃을 보고 체험했다, 시냇물 흐르는 걸 보고 체험했다. 저 같은 경우는 손가락에서 체험했고, 기타 등등 그런 기연들이 굉장히 많잖아. 그러니까 어느 때 어느 상황에서 체험이 오고 깨달음이 올지 몰라요. 항상 내가 준비하고 있어야지. 내가 부족해서 그래. 즉 은산철벽 앞에 막히질 못해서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어야 돼요. 반드시 은산철벽 앞에 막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진짜 체험하고 깨닫는다는 보장 없어요. 괜히 경계 체험이나 해. 어떤 현상만 일어나고, 왜 마음이 막 마음을 볶아대고, 마음을 닥달하니까 엉뚱한 경계나 보여준다니까. 금도끼가 네 거냐 은도끼가 네 거냐 그런 식으로 산신령이 나타나. 그냥 아무것도 없어. 뭐가 나타났다 그러면 그건 가짜야, 가짜. 아무것도 없어. 얻을 거 없어. 얻을 게 나타날 것도 없고. 뭐 특히 수행하시는 분들 그 뭐 수행하다가 뭐 부처님을 뭐 만났네, 관세음보살을 만났네, 뭘 어쩌네 저쩌네 이랬네 저랬네. 그거는 자기 생각 속에 갇혀서, 망상 속에 갇혀서 환영을 보는 거예요. 환영. 자기가 만들어낸 환상을 보고 그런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진짜 제대로 된 이 공부를 하시면은 아무것도 없다니까.
제 경험으로는 저 경계, 현상 아무것도 없었어요. 겪어보질 못했어. 왜? 아는 게 없으니까 그냥 이것만 보고 이겁니다 하니까 이것만 보고 가니까, 응? 달리 뭐 다른 걸 해보려고 막 몸부림치지를 안 해서 그냥 순수하게 이것만 보고 가다 보니까는 그런 경계 체험 한번 해본 일이 없어요. 그런 어떤 현상이나 경계가 나타나면 반드시 관심 두지 말고 내려놔야 됩니다. 이거는 철저히 모든 걸 비워가는 공부예요. 부대사가 그랬잖아요. 있는 걸 비워버릴 뿐 없는 걸 있다고 착각하지 마라. 응? 일체 모든 건 내 안에 있지 밖에서 들어온 보물은 내 거가 아니다. 이런 말도 있잖아. 일체 모든 건 여기에 다 갖춰져 있어. 여기에 있다니까. 삼라만상이 여기에서 움직이는데, 어? 삼라만상을 여기에서 좌지우지 하는데 뭘 어디서 따로 찾냐고. 여기에 있다니까. 이거라니까. 이거 하나만 보고. 그러니까 여기다 목숨을 못 걸어서 그래. 여기다 올인을 하지 못하니까. 공부는 한답시고 이 도판에 뛰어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뭐 <laughs> 재미도 없고 뭔가가 처음에는 열정을 내서 불타는 의지로 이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왔는데 뭐 늘 이겁니다 이겁니다만 하니까 뭐 재미도 없고, 아씨 뭐 <laughs> 답답하고 어떤 가시적인 성과도 나타나지를 않고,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또 요령이 생기고 꾀가 생긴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 공부하던 그런 습관으로 습으로 돌아가 버려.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여기 저기 또 찾아 헤매. 그러다가 또 그냥 막 이야기로 재밌게 풀어주는 데가 있으면 거기에 또 혹해갖고 거기에 또 앉아가지고 막 또 이야기 거기에서 공부한답시고 하다 보면 또 아니거든. 그럼 또 다른 데로 가. 또 아니야. 또 다른 데로 가. 무슨 <laughs> 여행하는 것도 아니고 다 내가 부족해서 그러는 겁니다. 어? 일체 유심조라고 그랬잖아. 일체 모든 게 이 자리에, 이 마음자리에서 일인데 어디 가서 밖에서 자꾸 구하니까 그래. 내 내면에서 일인데 자꾸 밖을 향해서 추구심을 내고 밖을 향해서 자꾸 구하는 마음을 내니까 밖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다 이미 여기에 원망부족 돼 있다니까. 어? 이미 다 훤히 대명천지에 다 드러나 있고 훤히 밝아 있는 걸 내가 못 보고 내가 깨닫지 못해서 헤매는 거지. 여기저기 기웃거린다고 체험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한자리에서 이분이다 싶은 법사님 만나서 그 자리에서 그냥 진짜 나 이 공부 이제 여기서 하다 죽을란다 하고 그런 독한 의지를, 독한 마음 먹고 거기서 끝내세요. 그래야 크게 터져. 헤매고 돌아다녀봐야 진짜 바늘구멍만하게 쥐구멍만하게 터져갖고 그거 어디다 써먹으려고. 그냥 크게 터지자고, 크게 체험하자고, 크게. 은산철벽, 오도 가도 못하는 은산철벽 앞에 확 막혀서 거기서 한번 죽어서 이 자리 드러나고 목 잘리고 턱밑 쫙 빠지고, 반드시 이 목 잘리고 턱밑 빠져야 돼요. 이 공부는. 그래야 제대로 된 공부꾼이 공부가 된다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뭐 20년, 30년 해도 어정쩡한 공부밖에 안 돼요. 목이 잘린다는 건 육식에서 철저하게 벗어난다는 거예요. 턱밑이 빠졌다는 건 가슴에 또 뭔가 쌓인 게 많잖아. 그게 또 쫙 빠져나가. 머리에서부터 가슴으로 뭔가가 통로가 생기더라니까. 의식의 통로가 생겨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그런 경험이 되더라고. 철저하게 그냥 쫙 모든 게 없어져야 돼. 나라는 의식도 없어지고 막, 내 몸뚱이도 이것도 없어져요. 뭐 몸뚱이가 어딨어. 몸뚱이나 이 소리나 똑같아. 진짜 세상 살아가려다 보니까 분별하니까 몸뚱이는 몸뚱이고 소리는 소리로 분별하는 것 뿐이지. 그러기 위해서는 자, 반드시 깨달아야 돼. <laughs> 방법 없어요. 참 좋은 공부입니다. 이거같이 좋은 공부 없어. 자, 해봅시다. 오늘도 주말, 아니 금요일 또 이틀 쉽니다. <laughs> 자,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자, 이것뿐입니다.